자, 여기 보세요. A, B, C가 점전하가 있고 P 지점에서 A와 C에 의한 전기장이 제로래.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대략 뭐 간격이 비슷할 거예요. 응? R로 처리해볼게. 얘 같은 경우는 R제곱분의 A 한 값, 얘 같은 경우는 구 알 제곱분의 P, C 한 값. 요게 지금 크기가 같아야 돼. 방향은 반대고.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면 이게 마이너스고 이게 마이너스면 이게 플러스야. 어, 그건 이따가 한번 해석하면 되고 지금 크기만 따져볼게. 요거랑 요거랑 크기가 같아야 되거든. 그럼 A보다 C가 몇 배 커야 돼?
아홉 배.
어, 아, 이게 어려워. 아니, 이게 일, 일이면 이게 구, 구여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럼 이게 일 값이라면 이게 구 값을 갖는다고. 그지? 다 오른쪽 봐봐. 점 Q에서는 이거 지울까? 이거 지우자. 음. 점 Q를 기반으로 봤을 때 A의, A가 만드는 그 전기장과 또 B가 만드는 전기장이 또 제로래. 그럼 요거 합쳐서, 합쳐서 제로가 돼야 되거든. 얘가 지금 몇 알이야?
삼
삼 알이니까 구 알 제곱분의 일 값은 여기서는 이제 뭐라고 처리해야 돼?
이 알.
그렇지, 이 알 제곱분의 그 B가 되겠지.
네. 사 알 제곱.
어, 사 알 제곱분의 B 이렇게 되겠지. 이때 B값 구할 수 있어?
구분의 사.
어, 몇, 몇?
구분의 사.
구분의 사. 여기 구분의 사 때문에 사, 사 지워지면서 구분의 일로 바뀌거든. 요 값을 우리는 구분의 사로 보면 된다고. 얘는 구분의 사로 보면 돼. 너 구할 거 다 구했어 지금. B 여기 어디서? 이 지점이 어디 갔지? 어, 전기장이 여기 비씨에 의한 전기장 방향은 X다. B와 C가 만들어내는 Q에서 Q를 기준으로, 아 이거 지우자 좀 더럽다. 일단 전하량 값만 대충 잡았으면 됐고, 요 Q 값의 특징이 전기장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야 된대. B와 C를 봤을 때, 얘네 둘을 봤을 때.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 알 제곱분의 구분의 사지. 여기서 보면은 R 제곱분의 구지. 이거 크기가 누가 크니? 오른쪽이 크냐 왼쪽이 크냐? 오른쪽이 크지. 이게 십팔분의 사 나오잖아. 십팔분의 일이 안 돼. 얘가 훨씬 크단 말이야. 즉 구에 영향받는 자, 그 전기장 방향이 오른쪽이라고. 그럼 구는 플러스여야 돼 마이너스여야 돼?
플러스.
어, 플러스가 나와야겠지. 그래서 얘가 플러스, 얘가 어, 그 다음에 누구지? B, C랑 B를 봤을 때 이거였으니까, 잠깐만, C랑 A 보면 A가 반대지. 그러면 요거 요거 A랑 B 하면 또 A랑 B가 반대고 이렇게. 음. 기역 전하량 크기는 C가 B보다 크다. 어, 이렇게 큰 거 확인할 수 있어. 다음에 A는 무슨 전하냐 물어봤으니까 음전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디귿 P에서 A, B, C에 의한 전기장 방향을 이제 한꺼번에 따져야 돼. 이 P 지점에서. 그럼 거리가 R이지. R 제곱분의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사 알 제곱분의 구분의 사고, 여기서는 삼 알 제곱분의 구지. 아니 구 알 제곱분의 구고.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플러스라고. 지금 요거 계산해보면 얘가 몇이 나오냐 해봐. 분부수 때리면 이게 구 나오지? 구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씨, 계산이 안 되네.
오 알 제곱분의 일.
구 알 제곱분의 일. 구 알 제곱분의 일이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일이잖아. 뭐 구분의 구라고 해보자고. 그럼 요게 지금 더 해줘야 돼. 플러스니까. 그럼 몇 나오지?
네.
구 알 제곱분의 십으로서 일보다 조금 더 크지? 얘가. 마이너스는 일 값 나오는데 플러스 값은 일보다 조금 더 크잖아. 따라서 요거의 방향을 영향 받겠네. 플러스 방향에 영향을 받겠네. 맞지? 응. 그럼 플러스 방향에 영향 받으면은 요거 합쳤을 때 전기장 방향 뭐라고 하면 돼?
마이너스 오 엑스.
이게 지금 오른쪽에서 작용한 게 지금 뭐로 나온 거야? 플러스가 남았잖아. 이쪽이 다 합쳤을 때 플러스가 남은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뻗어나오는 거지. 뻗어나오게 되면 P 입장에서는 어디로, 어디로 스쳐가야 돼? 왼쪽으로 스쳐 지나가야 되지. 맞지?